십구 세기 허무주의에 이끌렸던 청년들이 쇼펜하우어를 발견한 것처럼 현대인들은 다시 그를 찾고 있습니다. 김옥림의 쇼펜하우어의 냉철한 조언, 오늘의 책에서 만나봅니다. 과열 경쟁 시대, 우리는 남들처럼 되기 위해 무리하다가 나를 잃고 마는 불행한 결과를 맞기도 하죠. 행복하고 싶어 발버둥 치지만 그럴수록 불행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고 마는 건데요. 쇼펜하우어가 쓴 저서를 읽다 보면 현대인들의 이런 마음을 헤아리고 있는 것 같아서 무릎을 치게 됩니다. 이백 년의 세월을 뛰어넘은 촌철살인은 매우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이 책은 쇼펜하우어가 쓴 책 가운데 핵심 메시지들을 가려 한데 엮었습니다. 나아가 동서고금의 현인과 철학자들을 비롯한 다양한 인물들의 일화, 그리고 명언을 같이 실었는데요. 쇼펜하우어의 조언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해 간다면 나다움을 지키면서 행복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책이었습니다.